페이지 19페이지 4번 허리 볼기 줄이기. 지금 허리와 볼기는 전체 둘레라 했습니다. 여기서 전체 둘레 1인치 줄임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허리 볼기 줄이기에도 치수의 크기에 따라 모양과 형태에 따라 수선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뒷중심 줄임, 첫 번째로 뒷중심 줄임, 두 번째로 옆솔기에서 줄임, 세 번째로 옆솔기와 뒷중심 줄임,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뒷중심 줄임. 우리가 흔히 허리 볼기 줄이기에 있어서 뒷중심 줄임을 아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뒷중심을 할 때는 주의할 점은 뒷중심에서 줄이기 때문에 이때까지 우리가 선긋기 할 때는 전부 다 앞면에서 했습니다. 앞면 쪽을 위로 오게 한 다음에 그렇게 선긋기를 했는데, 이제는 뒷중심은 뒤쪽에 뒷판에서 줄여야 되기 때문에 바지를 이렇게 놓고 지금부터 선긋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뒷면을 요 방법은 요렇게 놓는 방법은 저쪽에 시범을 보일 때 옷으로 직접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론적 설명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뒷미디선이 요 선을 뒷미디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뒷삽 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나가는 선을 말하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장되는 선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그어서 여기서부터 뒤판에서 찾을 때는, 뒷판에서 볼기선을 찾을 때는 여기에서 3인치 2분의 1에 위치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뒷미디선에서 요 연장선에서 3인치 2분의 1 위치에 여기다가 표시를 해서 우리가 저 전체 둘레를 1인치를 줄임이기 때문에 1인치를 줄이고자 할 때는 선긋기를 했을 때에 뒷판 앞과 뒤가 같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긋기 2분의 1이라 하는 것은 뒷판에도 2분의 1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가 1인치가 줄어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긋기 할 때는 2분의 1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2분의 1 선긋기.
이렇게 2분의 1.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허리선, 허리도 몸판, 허리선, 허리선에도 매나 똑같이 1인치를 줄임을 하기 때문에 똑같이 2분의 1 선긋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요래 줄이고자 하는 치수를 표시를 해준 다음에 우리가 바지에서 무릎과 춤에서는 직선이기 때문에 선고르기를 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줄이고자 하는 치수에 먼저 봉제선을 선고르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선고르기를 곡자를 요런 방향으로 놓고 요 방향으로 놓고 요렇게 거의 이 볼기에서 허리까지 가는 선은 거의 직선입니다. 직선이기 때문에 곡자의 이 거의 직선과 같은 요 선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곡자를 요렇게 놓고 먼저 봉제선에 선고르기를 먼저 한 다음에 요렇게 줄이고자 하는 만큼 자를 살며시 뒤로 물리세요. 요렇게 물려서 줄이는 치수가 나오면 바로 여기서 선긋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선긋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이 봉제선 여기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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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리가 점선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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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봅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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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점선을 그어서 실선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점선을 먼저 긋고 실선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선 그을 때는 암홀자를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긋기를 하면 뒷중심으로서 줄임선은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서 뒷사선을 찾아서 여기서 연장선을 긋고 여기서 볼기선은 3인치 2분의 1에 있다는 것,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고르기는 필히 해야 됩니다. 선고르기를 먼저 봉제선이 선고르기를 먼저 한 다음에 선이 고르은 다음에 여기서 줄이고자 하는 치수만큼 자로 뒤로 물려서 선긋기를 해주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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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선을 그을 때는 이 암홀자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점선대로 점선대로 이렇게 암홀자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실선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여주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벌어지거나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갑자기 이렇게 벌어지지 말고 자연스럽게 점점 점점 해서 여기까지 2분의 1까지 벌어지는 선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뒷중심 줄이기 1번을 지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앞판을 이렇게 앞면이 밑으로 가게, 뒷판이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한 다음에, 오른손으로 오른쪽 팔로 이렇게 제일 이 바지 밑에까지 이렇게 손을 넣어서 여기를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바지를 이렇게 뒤집어 꺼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반대편, 다시 반대편 바지 통 사이로 이렇게 집어였습니다. 이렇게 쭉 끝까지 집어였어요. 이렇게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집어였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나오게 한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되면 지금 바지 모양이 요런 뒷 미디가 요렇게 쉽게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한 다음에 바지를 요렇게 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놓고 요렇게 한 다음에 우마, 이 우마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 우마를 이용해서 요렇게 놓고 바지를 요렇게 끼웁니다. 여기에다 우마 밑으로 이렇게 끼우세요. 요렇게 끼우시면 바지의 뒷삿과 이 뒷중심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리가 선긋기 하기 좋은 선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우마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요런 선을 만들어 놓고 우리가 지금 줄이고자 하는 치수대로 이렇게 바로 놓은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 이 뒷미디는 뒷사선 여기서 직선이에요. 여기서부터 이 직선이 이렇게 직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직선의 연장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이렇게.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이 미디선을 이렇게 펴서는 안 됩니다. 이 선은 여기서 직선으로 향하기 때문에 이렇게 직선 모양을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 연장선을 긋습니다. 여기서 내려오는 연장선을 이렇게 긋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핀을 하나 딱 꽂으세요. 여기다가 허리선에다가 핀을 하나 딱 꽂으세요. 여기서 핀을 하나 꽂고 요 밑에서 핀을 하나 딱 꼽습니다.
양쪽에 핀을 이렇게 딱 꽂아 놓고 이렇게 해놓고, 자, 우리가 뒷판에서 여러분들이 패턴상에서 우리가 볼 때 뒷판에서는 여기서 이 연장선에서 3인치 2분의 1 올라가는 데가 볼기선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3인치 2분의 1에 되는 데가 볼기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먼저 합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여기를 줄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를 찾아서 볼기선을 찾아서 여기를 줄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볼기를 1인치를 줄이기 때문에 볼기와 허리는 전체 둘레라 했습니다. 전체 둘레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선긋기를 2분의 1 함으로써 앞면에 뒷판 앞에 2분의 1 줄어들고 뒤쪽에 2분의 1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 둘레가 1인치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2분의 1 선긋기를 하고 2분의 1 선긋기를 하고 이렇게 선긋기를 하고, 자, 여기에서 허리 몸판, 여기서는 허리 몸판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와 마찬가지로 2분의 1 선긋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긋기 한 다음에 선긋기를 했으면 먼저 여기에 선과 봉제대가 있는 선이 이렇게 선이 고르게 되어가 있는가를 먼저 선고르게 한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릎과 춤할 때에 선고르기를 할 때에 선이 맞지 않으면 이렇게 손으로 톡톡톡톡 당겨서 이렇게 이 곡자의 이 선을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맞춰주고 줄이고자 하는 치수만큼 이렇게 자를 뒤로 물려서 요대로 요대로 이대로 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긋고 선을 긋고 선을 긋고, 여기서 선 그을 때는 주의해야 될 사항은 뭐냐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이 선에서 바로 벌어지게 선 끄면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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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차츰차츰 커져야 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오면 여기서 아, 선이 자연스럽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암홀자를 놓고 요대로 암홀자를 놓고 요대로 실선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갑자기 이어서 커지거나 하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차츰차츰 차츰 커지면서 이렇게 2분의 1까지 자연스럽게 와서 선긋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몸판 선긋기는 요까지 했는데 지금 보면 신사복과 숙녀복이 다른 점이 바로 이것이 다른 거예요.
숙녀복은 이 몸판과 이 오비, 허리단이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고 나중에 야를 달지만은 신사복은 달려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줄이기 때문에 오비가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에서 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선하고자 할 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허리선이에요. 허리선. 허리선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2분의 1로 줄였으면 이 봉제선 따라 똑같이 2분의 1을 줄여줘야 되겠습니다. 똑같이 2분의 1을 똑같이 줄여줘야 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야가 허리단이고 야는 속에 있는 허리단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선 연결을 해줄 때는 여기서 똑같이 2분의 1, 여기 2분의 1이면 여기도 2분의 1 되도록 이렇게 여기까지 선을 그어서 봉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뒷 미디선을 이렇게 펼치면 이 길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놓고 여기서는 일직선상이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서 여기서 3인치 2분의 1의 볼기선을 찾아서 전체 둘레로 이렇게 그어주면서 이 오비, 이 위에까지 허리단 제일 위에까지 똑같은 간격을 유지하면서 허리를 선긋기를 해야 된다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항상 이런 우마가 있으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